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쿠잉전자 다목적 냉동고 295L 방문설치. 지금 바로 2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 공간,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의 FR-302CW 모델을 30만 9천원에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쿠잉 스탠드 미니 슬림 냉동고 280L 용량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방문 설치 서비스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 효율성까지 잡았습니다. 지금 바로 30% 할인된 가격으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쿠잉전자 프리즘 글라스 냉동고 방문 설치까지 시원하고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의 놀라운 40% 할인 혜택. 지금 바로 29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원가 49만 9천원. 2위입니다. 쿠잉전자 스탠드 냉동고 168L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31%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29만 9천원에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쿠잉전자 컨버터블 미니 냉동고 놀라운 할인 혜택. 31L 용량의 화이트 냉동고를 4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2만 9천원의 쿠잉 냉동고.